둘째, 성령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에베소서 4장 30절입니다. 어떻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생각으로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돕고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항을 한다거나 화를 내거나 분을 가지면 쉽게 누구를 미워하는 등의 죄를 지으면 성령님은 근심하십니다. 지금 이런 분들 혹시 오셨습니까? 회개하셔야 성령님께서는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돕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